렙투낚시터는 귀하께서 수산업에 종사하시거나 낚시운이 좋은 경우 생환할 확률이 높은 외신지구 내의 낚시터입니다. 렙투낚시터는 본부에서 지정한 4대 구역으로 생환이 가능한 12개의 구역 중 공격적인 괴이의 개체수가 가장 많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본부에서는 해당 구역의 인쇄물 배포가 유효한 것인지에 대한 논의가 현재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본부가 지정한 위험도 제1구역으로 생환율 역시 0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낮기 때문에 정보가 많지 않고 부정확할 수 있습니다. 본부는 귀하의 자유의지를 존중합니다. 해당 구역으로의 진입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1. 귀하께서 외신지구 진입 후 네르바대학교의 올리브를 섭취하신 적이 있다면 해당 구역에는 진입하지 마십시오. 2. 물속을 들여다보지 마십시오. 3. 고막은 미리 터트려두는 편이 좋습니다. 4. 최대한 인기척을 지우시고 큰 소리를 내지 마십시오. 5. 수시로 하늘을 관찰하여 검은 구름이 몰려오고 있지 않은지 확인하십시오. 검은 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한다면 물가에서 최대한 멀고 높은 지대로 몸을 피하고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리십시오. 행운을 빕니다. 6. 낚시를 하기 전 낚시터를 한번 돌아보시고 펼쳐진 의자와 낚싯대 등 누군가 낚시를 한 흔적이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해당 흔적이 있다면 지급된 파란 알약을 복용하십시오. 구출 전까지 귀하를 편안하게 해줄 것입니다. 7. 6번의 흔적이 없다면 입구 옆 빨간 지붕의 좌대에서 필요하신 낚시용품을 챙겨 나오십시오. 떡밥과 미끼는 귀하께서 안에서 보게 될 그것이 맞습니다. 필요한 만큼만 가지고 나오십시오. 8. 낚시 중 물속에 검은 그림자가 드리우거나 물속에서 시선이 느껴진다면 자리를 피하십시오. 9. 낚시 중 뭔가가 귀하의 등 뒤에서 어깨를 치거나 머리를 쓰다듬는다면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마시고 현상이 멈출 때까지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그것은 매우 거대하며 길고 많은 팔을 가졌으나 무태서는 굉장히 느립니다. 그것은 귀하를 앞에서 노리고 있습니다.
10. 여자의 노랫소리가 들린다면 반드시 고막을 터트리시고 고막을 터트렸음에도 들린다면 지급된 노란 알약을 복용하신 후 물속에 머리만 담그십시오. 진짜 소리가 들릴 것입니다. 복용할 노란 알약이 없으신 경우 파란 알약을 복용하십시오. 구출 전까지 귀하를 편안하게 해줄 것입니다. 11. 낚시터에 해가 지거나 해가 진 것처럼 어둡다면 파란 지붕의 좌대로 향하여 날이 다시 밝을 때까지 몸을 숨기십시오. 12. 좌대 낚시는 검은색 지붕에서만 하도록 하십시오. 13. 낚시 중 파란 해마를 낚게 된다면 미끼를 넉넉히 먹여 살려 보내십시오. 운이 좋다면 해마가 보답을 하러 올 것입니다. 14. 무리하게 낚시를 하지 마십시오. 귀하께서 낚싯줄을 드리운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낚싯대를 드리운 것입니다. 절대 그것들에게 끌려가지 마십시오. 15. 낚시 중 귀하께서는 수면 위로 튀어오르는 물고기를 보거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목격한 물고기가 지나치게 크거나 물이 튀는 소리가 묵직하다면 가지고 계신 미끼를 모두 물가에 뿌리고 최대한 빠르게 자리에서 벗어나십시오. 16. 귀하께서 수산업에 종사하셨거나 낚시를 자주 하셨다면 많은 물고기를 보셨을 것입니다. 잡은 물고기를 자세히 살펴보시고 알고 계신 물고기와 다른 것은 모두 놓아주십시오. 17. 낚시 중 돌고래를 잡거나 귀하의 근처로 돌고래가 다가온다면 잡은 물고기를 모두 건네십시오. 돌고래가 만족한다면 귀하를 외신지구 출구로 안내할 것입니다. 추가. 미끼를 필요 이상으로 챙긴 작전 인원은 그들에게 위치가 발각된 후 미끼가 되었습니다. 추가. 렙투낚시터에서 가장 많이 발생한 사고의 원인은 여자의 노랫소리였습니다. 노랫소리에 대한 조사 중 담당 연구원은 본부를 무단으로 이탈하여 렙투낚시터에 진입 후 실종되었습니다. 추가. 노랫소리에 노출됐던 연구원들의 이탈이 이어지자 본부는 연구를 중단하였으나 잠시라도 소리에 노출됐던 연구원들은 지속적인 환청을 호소하며 렙투낚시터로의 진입을 시도하였습니다. 본부가 이들을 감금하였으나 곧 연구원들의 하반신에 비늘이 돋고 발이 지느러미로 변하며 다리 사이가 붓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갈비뼈 사이로 아가미와 비슷한 기관이 생겼고 그 기관을 통해 연구하던 노래를 시작하였습니다. 본부는 연구원들에게 괴이화가 진행되었다고 판단, 연구원과 연구원 진압 과정에 투입된 인원을 전원 사살하였습니다.